안녕하세요. 저희는 홍콩을 가는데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 이제 해외여행은 처음이고 같이 여행하는 게 15년? 그쵸, 15년 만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났고 즐겁게 놀다가 올 계획입니다. 지금은 키 크고 마른 뼈다귀를 기다리고 있어서 이동할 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힘든 거는 그 다 뭐 사람 때문이든 일이 많아서든 다 그런 거이기 때문인 거 아니야. 근데 정환, 일탈한 소감이 어때?
응? 일탈? 아, 무겁지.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 수 있나?
저 나온다.
가만있자.
저기, 네, 저기 나오는 애가 이제 뼈다귀입니다. 아니 줄을 같이 섰는데 왜 이렇게 늦게 나오는 거야?
왜?
왜 그러는 거야?
가운데 줄이 뭔가 늦었나 봐.
가자.
가자. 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다 들어왔고요. 다시 소개하자면 고등학교 친구들 3명이서 홍콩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셋 다 유부남이고요. 이쪽 친구가 이제 뼈다귀. 이번 여행이 마지막 여행이라고 하는데 이유가 따로 있나요? 인터뷰 해야지.
아니, 마지막 여행이란 게 아니고 이제 친구들끼리만 가는 결혼한 몸이기 때문에 이제 못 가는데 다음에 가면 뭐 가족들이랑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저기 있는 그 얼굴 작은 몸 큰 사람은 결혼한 지 5년차 됐습니다.
오랜만이지만 너네에 비해서 오랜.
벌써? 진짜 빠르다. 빨리.
나?
네 소개해야지.
저는 결혼한 지 6개월 차 제가 가장 최근에 결혼한 했고요. 퇴사 기념으로 친구들과 <laughs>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8년 다닌 직장을 그만뒀고,
춘삼떡 쏴.
제가 쏠게요. 네, 이거 영상이 잘 터져서 돈을 벌면 그 돈으로 쏠게요. 일단은 다들 회사 퇴사하고 뭐 할 거냐고 물어보던데 뭐 계획 없습니다. 원래 인생이 그런 거죠.
일단은 홍콩 가서 그 주된 목적은 딤섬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저녁에 이제 제 최애인 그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에 가서, 예, 얀진비어라고 그 제가 작년 10년 전에 홍콩 여행 갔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그 맥주가 있어요. 그거는 찾아보니까 뭐 다른 나라에서는 안 팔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안 팔고. 그래서 홍콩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건데, 네, 제가 영상으로 담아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0년 전에 먹었던 거라 지금도 팔지는 모르겠네요. 네, 저희는 지금 비행기를 타가지고 이제 이륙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한 2시간 정도 공항에서 기다린 것 같고요. 뼈, 털, 침입니다. 저쪽도 뼈, 털. 지금 유부남들이라고 지금 오랜만에 이제 와이프하고 떨어져서 이쪽이 지금 기분 제일 좋아 보이죠? 네, 이 양반이 5년 차 돼가지고 제가 매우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바로 나오겠다면 왜 이렇게 늦는 거야 맨날?
양보하자.
야, 날씨 좋네. 누가 비 온다 그랬냐? 어? 도종아, 누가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비 온다 그랬는데?
안 오면 또 잘 되지.
네, 저희는 지금 홍콩 공항철도를 타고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하죠?
몇 분 가야 돼?
30분? 제가 10년 전에 왔을 때는 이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버스 타고 갔었는데 많이 좋아졌네요. 날씨도 굉장히 좋고 공항에서 나오면은 바로 이제 아주 큼지막하게 입구가 있어가지고 어딘지 헤맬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타고 나왔고 미리 예약해둔 QR코드로 아직 찍지는 않았지만 아마 도착하고 찍는 것 같아요. 바로 숙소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공항철도에서 나와서 점심을 먹기 위해 소호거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 그 숙소가 소호거리 끝편에 있어가지고 가는 길에 점심 먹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공항철도 끝인 또 홍콩역에 IFC몰이랑 같이 모여 있더라고요. 그쪽에서 나와가지고 점심을 먹으러 소호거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호거리는 이제 란콰이펑이랑 같이 붙어 있어서 그쪽에서 아마 오늘은 그냥 잠깐만 스쳐 지나가고, 도로가 우리나라랑은 사뭇 다른 느낌이죠. 뭔가 네, 지금 멋대로 돌아다니다가 두 명이랑 길을 엇갈려서 지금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아니 왜 무단횡단 안 함? 왜 무단횡단 안 함?
너무 무서워가지고. 뭐 차가 막 다니던데?
아니 여기로 가면은 저거 뭐야, 저쪽으로 가면은 홍콩에서 유명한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라고 있거든? 그거를 오늘 내일 원래 가려고 했는데 내일 가자. 네, 홍콩은 이런 감성이 이제 좀 제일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야시장 감성인데 우리나라랑은 뭔가 좀 느낌이 좀 다르죠? 네, 계단에 있는 이런 골동품 판매하는 것 같고요. 다양하게 뭐 판매를 많이 하네요. 여기 보면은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다 많이 있는데 규모는 뭐 이 정도면은 적당하네요. 좀 이따가 저녁에 템플스트리트 야시장 갈 건데 거기가 아마 여기에 한 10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굉장하네요, 그래도. 네, 저희가 ding dim
난 200에
4개.
1987인가?
지금 4개 선택.
네, 거기 식당을 지금 왔는데 다행히도 여기 웨이팅이 길다고 했지만 저희 마지막 한 테이블에 딱 앉았고요. 시간은 지금 1시 정도 됐습니다. 이제 메뉴판을 딱 봤는데 지금 이 카메라로 보니까 글씨가 좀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육안으로 보면은 그 프린트가 굉장히 저 퀄리티로 뽑혀져 가지고 흐릿해요.
107번 돼 있어.
약간 블러 현상처럼. 그래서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
그
근데 이렇게 보시면 메뉴별로
맥주 세
bottled water
각각 이렇게 한국어가 써져 있죠?
이거 먹는 게 아닐걸 그리고 내가
beverage. 아, 아니야?
저는 이미 두 개를 못 골랐고, 네, 털하고 뼈다귀는 각각 두 개씩 추가로 더 고를 예정이고요.
검색한 바로는 숟가락 씹는 젓가락 씹는 부분으로 합쳐봐 긴가민가
여기 사진 메뉴판을 보고 여기다가 이제 체크를 하면 됩니다.
Craft beer 이거 하면 타오 beer가 있고
야, 난 칭다오.
칭따오? 홍콩 craft beer bottle.
그냥 아무거나 해.
그니까 카라멜, 토피, 뭐
저희가 원래 칭따오를 시키려다가 예전에 그 공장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는 기사가 기억이 나가지고 홍콩 beer를 시켰거든요. 근데 그 코로나 약간 pale ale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에일 맥주인 것 같은데? 맞네, 에일 맥주. 상큼하고 괜찮네요. 도수도 적당하니 괜찮습니다. 594 홍콩 달러입니다. 괜찮네.
뭔지 모르는
<laughs> 뭘 시켰는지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3개가 나왔네요. 아마 다른 메뉴들도 다 3개씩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냄새가
근데 기내식에서 나온 모닝빵인지?
약간 모닝빵 같이 되게 그 고소하고 담백한 향이 납니다. 네, 먹어볼게요.
맛있네.
약간 겉모양은 모닝빵처럼 생겼는데
이런 거 같네. 201번.
몰라.
속에 약간 그 고기 스튜 같은 게 들어있어요. 고기 양념 해가지고 다진 고기들 있죠?
아닌 것 같아. 너 아니야.
이게 호떡 느낌이에요.
201번.
난가? 미안. 맛있지 않아?
겉은 여기는 살짝 그 그슬린 것처럼 이렇게 소보로 느낌? 네, 맛있습니다. 먹을만해요.
처음에 여기다 주셨구나.
안 먹어.
신기하다.
다음 딤섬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건 뭐야? 옆에 있는 거? 하나씩 해?
이거는 뭐 아직 먹어보지 않았지만 3개.
하나하나 아니. 얘는 간장이고.
맛있다.
저는 무슨 맛이야?
그러니까 새우 맛이 되게 탱글탱글하고 살이 꽉 차 있는 느낌.
좋지?
맛있네.
이쪽으로 쭉 가면 돼. 방금 지나온 데가 이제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고요. 뭐 중경삼림 영화에 나왔었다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큰 게 있어.
아, 오케이.
이따가 아마 다시 내려가는 거.
네, 어쨌든 베이크 하우스 네, 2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저희는 바로 탔습니다. 이거 다 좀 이따 먹는 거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서양인들이 좋아하는 이게 펍이 많네요, 여기는. 네, 저희는 지금 맥주 한 잔 더 하고 싶지만 빠르게 호텔 체크인을 하고 짐을 놔둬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호텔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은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삐죽삐죽 올라와 있는데 이게 건물들이 실제로 저렇게 높은 게 아니고 여기가 뭐 지형들이 전부 다 그 언덕 지역이거든요. 가파른 언덕. 그 언덕 위에 지어져서 저렇게 높은 거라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다 경사고. 아, 일단 덥네요.
먼저 할 사람이 나.
네, 저희는 호텔에다가 체크인을 하고 짐을 놓고 지금 다시 나왔습니다. 제니베이커리 가가지고 쿠키를 먼저 살 예정인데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옷을 다 갈아입었죠? 뽀송뽀송하게. 오후 3시 반인데 아직까지도 엄청 밝고 덥습니다. 진짜 너무 덥네요. 한국보다 더운 것 같아요.
약재골목 이런 건가 봐. 야, 여기 약재골목이야, 약재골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얘네 아직까지도 이렇게 대나무 같은 걸 잘라가지고 쇠파이프 대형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네요. 진짜 옛날 한 30년 40년 전 홍콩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 같죠?
티슈 다 사고 다 타다녀야 된대.
아, 진짜?
나 안 가져왔네.
야, 나 있어, 나 있어.
신기하네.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야, 영철, 그래서 너 로봇 청소기 살 거라고?
어. 뭘 사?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
그거 요즘에 아예 싱크대랑 연결해가지고 관리 자체를 안 해야 되는 게 있어. 나는 그냥 분리형이라서 걸레 빨고 이런 거는 본인이 다 하는데 물은 내가 직접 비워줘야 되거든. 수정물이랑 이런 거.
수정물 보이는 것도 은근히 귀찮아.
어, 맞아.
냄새도 많이 나.
근데 이제 집이 내 집이 아니잖아. 그래서 그거 설치 못했어. 사장님 그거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 싱크대에다가 음수 처리기 설치하는 거는 해도 된다 그랬거든. 그건 이제 진짜 구멍 있잖아. 싱크대 물 내려오는 구멍에다가 그 떼고 그 음수 처리기 기계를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 나중에 그냥 그 음수 처리기 기계 빼고 다시 원래 거 후수 넣으면 되는 거라서 진짜 그 간단한 거라서 원래 원복도 되는 건데 그 로봇 청소기 그 삽입형을 사면은 그 아예 따로 그걸 공사를 해야 돼.
내가 너 찍어줄게. 내려와봐.
네, 저희는 지금 침사추이 쪽으로 넘어왔고요. 아, 저기 K11이 보이네요. 저희도 유명한 쇼핑센터고, 지금 친구가 와이프 선물 사준다고 지금 루이비통을 왔는데 원하는 모델이 없어서 다른 거 지금 고르고 있느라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잠깐 나왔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해 질녘쯤에 여기 스타일거리가 이 뒤쪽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보고 이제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으로 이제 갈 건데, 어쨌든 해지기 전까지는 여기 있다가 K11을 가도 되고 저 뒤에 헤리티지 1881로 또 가도 되고, 네, 그럴 예정입니다. 정환 어디가? 정환! 제 1882 헤리티지 쇼핑몰에 왔는데, 아, 여기가 왜 야경이 이쁘다고 하는지 알겠네요. 어디가? 아씨, 너무 힘들다, 맞지? 네, 저희는 지금 침사추이 그 여행 왔다가 1881 헤리티지로 왔는데 딱히 볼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옆에 바로 항구가 있어서 항구를 한번 보고 나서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가장 가까운 카페로 와 있습니다. 퍼센트 아라비카. 그냥 여기 항구 페리에 있는 2층 그냥 간이 카페예요. 이제 이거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지금 노을이 이쁘더라고요, 빛이. 그래서 노을 보고 네, 스타일 거리까지 걷기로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침사추이 구룡반도 쪽이죠. 그쪽에 이제 188의 헤리티지를 보고 스타일 거리를 가기 위해서 항구 해변 쪽 거리로 나왔고, 아, 노을이 너무 예쁘네요. 아, 한국에서도 이런 노을을 보기 쉽지 않은데.
내가 찍어줘.
어디가?
노을 구경 좀 하려고. 저기 안 보여.
제가 안 보였어? 야, 여기가 진짜 예뻐.
Yeah, I think that is very hot ever. The thing that you see, the high ever. You see those big, like, big balloons there? Yeah. Yeah. Ah, the fireworks, you say? Yeah, like the big show. Like.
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의 열정으로도 이 날씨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지쳐가지고 지금 멘탈이 나갔어요. 어제 각오는 이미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자, 34살 조정환 씨, 지금 어느 정도로 힘드신가요? 여행 계속 할 수 있겠죠?
난 별로 안 힘들어. 이제 충분히 쉰 것 같아.
왜요? 2시간 쉬어야 된다면서요?
아, 여기 이제 다 조금만 더.
자, 여기 얼굴이 콩알만해진 우리 연표씨.
나도 안 힘든데? 가자. 술 마시러 가자.
<laughs>
여기 다음 일정이 이거래.
맞아.
여기서
여기 지금 노을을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노을은 이미 다 졌고요. 자, 원래 저렇게 사람들 많이 볼 때는 반대로 봐야 됩니다. 자, 저쪽 색깔이 은은하니 더 예쁘죠? 달도 보이네요.
아, 이거 라이브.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네, 저희는 드디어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조던역에 있는 템플 스트리트 방향 쪽, 네, 야시장 초입구고요. 아, 음식들이 엄청 많네요. 제 기억으로는 저 뒤로 가면은 이제 뭐 2층짜리, 3층짜리 야시장이 이제 굳이 옷이나 뭐 가죽 공예품 이런 것들 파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입구에는 이런 야시장 음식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일단 계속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10년 전에 왔던 야시장 최애 맛집이에요, 여기가. 여기 맞네요, 여기.
어.
어? 아닌가? 맞나? 여기.
뭔가 있어 보인다.
네, 여기고요. 양진비어. 여기가 양진비어라고 있는데 있네.
들어가?
아, 야, 아니, 일단 저거 한 바퀴 보고 오자.
어, 보자.
이게 이제 그거야. 내가 말한 그 템플 야시장.
아, 쇼핑.
야시장.
알겠어, 나 그러면 나시 하나만 또 사야겠다.
이게 골목. 티를 여기서 사지. 너는 왜 나이키 가가지고 왜 얼마짜리 샀어?
아니, 나는 없는 줄 알았어. 근데 이거 5만 원이야, 5만 원.
얼마 샀어? 여기서 2,000원에 살 수 있는 걸 5만 원 주고 이렇게 바로 옆에서 이제 돈 버리는 친구거든요. 돈 제일 잘하는 장기가 뭔가요?
어?
돈 버리기.
돈 버리기, 자존심 세우기, 이기적으로 생각하기, 내중심적인 세상 살아가기.
<laughs> 야, 여기서 뭐 하나 사자.
가자.
이런 데가 이제 가격 물어보면은 4배 뻥튀기해서 이제 말한다고. 그래서 절반, 4분의 1로 깎아야 돼.
4분의 1로 얘기하면 돼.
양진비어.
맛있다.
어?
조심히 찍어.